중국어 기초 5단어 45. 수학.
数学，数学，数学，数学，
셀수. 배울 학. 수를 배우는 학문 즉 수학.
数学，数学，数学。
문법.
语法，语法，语法，语
말씀 언어.
法，
법법. 말의 법칙 즉 문법.
语法，语法，语法。
기술.
技术，技术，技术，技
재주기.
术，
재주술. 기술적인 재주 즉 기술.
技术，技术，技术。
무용.
舞蹈，舞蹈，舞蹈，舞
춤출무.
蹈，
발불도. 춤을 추다 즉 무용.
舞蹈，舞蹈，舞蹈。
과학.
科学，科学，科学，科
과목과.
学，
배울 학. 배우는 학문 체계 즉 과학.
科学，科学，科学。